진짜로 축하는 해드릴게. 나중에. 오늘은 안 돼. 1등은 너네라는 걸 인정할게. 근데 오늘은 안 돼. 여기서만큼은 하지 마. 아! 나이차! 저거는 어쩔 수 없었다. 동창기도, 그쵸? 와! 와, 지리네? 나이스! 오늘 우주 지렸고. 와! 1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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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호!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. 와, 근데 이제 진짜 노시환이 나오니까 4번 타자가 나오니까 기대가 생겨. 오! 와! 아! 되냐? 되냐? 아, 에? 에? 아, 예? 아, 뭐 비판하자고? 아, 베이스 막았다고? 근데 공이 먼저 오지 않았나? 딴딴 따라단 딴딴. 어? 얘 잠깐만, 저거 공이냐 발이냐? 아! 와! <laughs> 아니, 공이 손에 없어요. 아, 노시환 잘한다. 노시환 진짜 잘한다. 아, 근데 시환이가 이번에 치기 빡셀 수도 있는데? 3타수 3안타는 좀 빡센데? 벌써 2안타가 있어가지고. 와, 진짜! 와, 진짜. 아, 미쳤나봐. 왜 이렇게 잘해? 은상 언니야, 이번엔 해줘야 돼. 번트? 어? 채은성 번트? 구라이야 하면서 딱. 와! 구라이야! <laughs> 채은성은 확실하게 득점권에 잘한다. 우리 김서현이네요. 막아줘, 서현핑. 끝났어, 이제. 나이스! 너무 잘했다. 그래, 집 가서 해, 집 가서. 여기는 우리 집. 너네 집 가서 해요. 어? 당신들 집 가서 하십시오. 여기 우리 집. My home.